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명작공법 이석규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백선 파이널 패스 백선이 출간됐습니다. 그리고 책인데 사진은 좀 세 보이죠? 참고로 공법 전체 중에 출제된 걸 쫙 검토해서 90개의 포인트를 정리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개발 밀도 관리구역, 기반시설 부담구역, 글씨 보이나요? 한눈에 딱 공부를 하고 바로 문제를, 예상 문제를 딱 풀게끔 이런 식으로 90개를 정리했어요. 그래서 책이 컬러풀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90개 주제만 완벽하게 반복을 해놓으면 점수가 안 나올까요? 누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럼 백선 교재만 잘하면 점수 나오나요? 이것도 잘 못하고 갑니다. 이 페이지가 지금 꽤 두꺼운데요. 그래서 올해는 또 이 백선이 좋은 점이 아이디어가 참 좋은데, 이 주제별로 문제가 있는데 이 100문제를 맨 뒤로 돌려서 다시 부록으로 다시 또 묶어놨어요. 그래서 앞에서 풀어보고 이론 공부하고 문제 풀고, 그리고 맨 뒤에 100문제를 1번부터 100번까지 다 풀어보고, 정말 아이디어 괜찮지 않습니까? 우리 박문각에서는 정말 여러 가지 학생들을 위해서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백선을 가지고 남은 기간 10번만 돌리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기본 점수 이상 무조건 다 나옵니다. 그리고 틀리라고 주는 문제는 틀리면 되죠. 그 다음에 공법은 요걸로 정리를 하고요. 제가 감히 또 추천하고 싶은 것은 어차피 중개사법령 실무 아닙니까? 40문제인데 누가 강의를 하고 누구 책으로 쓰더라도 우리 윤영희 교수님 이 책을 한번 꼭 부교재로 사서 이걸로 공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대한민국의 공인중개사 법령 선생들의 70%는 야매입니다. 전공자 아닙니다. 그런데 다 포장을 하죠. 근데 이분은 정상입니다. 정통입니다. 정통. 그래서 이분 책에 정말 백선에서 실제 유사하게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. 적중을 엄청 잘하시니까 만약에 내 딴 책이 있다라고 하면 부교재로 이 책도 꼭 하나 사서, 2차는 공법하고 중개사법 아닙니까? 40개, 40개, 80문제 또 같은 시간에 보죠. 어차피 공시세법은 고득점 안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 두 개로 정리하시고, 중개사법은 두 권 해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A 교수님 있고 윤영 교수님 해서 이렇게 하면 반드시 합격을 합니다. 그럼 이 책은 어디서 사냐? 지금 자막 처리되고 나가고 있어요. 부천 박문각 032-348-7676 외우기 좋습니다. 1, 2 전화하시면 이쁘게 딱 사인해서 포장해서 딱 여러분 집 앞에 따뜻하게 배달이 됩니다. 자막 나가고 있죠? 그래서 이 두 권으로 2차는 무조건 합격하시기 바랍니다. 스스로를 합격한다고 믿으시면 합격합니다. 화이팅!